잠언은 가르쳐서 훈계하는 말입니다. 잠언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마샬은 경계의 말씀이란 뜻을 지니고 있으며 비교를 통해 어떤 사물의 속성을 나타냅니다. 잠언은 지혜와 어리석음, 의인과 악인, 생명과 죽음 등 지극히 대조적인 것들을 비교하여 무엇이 진리인가를 뚜렷이 보여주는 말씀으로 격언과 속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형태와 내용으로 볼 때에 잠언은 짧고 의미심장하며 설득력이 있고 가르치기 쉬우며 때로는 예리하게 꾸짖고 확실하게 확증하며 마음에 깊이 새겨주는 말씀입니다. 간단 명료하지만 큰 깨달음을 주어 삶의 실체를 발견하게 하는 말씀이 바로 잠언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이 절부터 칠 절은 잠언 도입 역할인 서문입니다. 일 장 팔 절부터 구 장 십팔 절은 지혜에 대한 강연입니다. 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장 십육 절은 첫 번째 솔로몬의 잠언들입니다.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 이십이 절은 지혜 있는 자의 서른 가지 잠언이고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은 지혜 있는 자의 추가 잠언입니다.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장 이십칠 절은 히스기야의 신하들에 의해 편집된 솔로몬의 잠언이며 삼십 장 일 절부터 삼십삼 절은 아굴의 잠언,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은 르무엘 왕의 잠언, 삼십일 장 십 절부터 삼십일 절은 현숙한 여인의 노래입니다. 잠언의 저자로 솔로몬이 대표적이지만 솔로몬 외에도 전문적인 지혜자들, 아굴, 르무엘 왕처럼 여러 저자들이 있습니다. 잠언의 목적은 일 장에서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명철의 말씀으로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고 지혜롭고 명철한 자는 더 지혜롭게 하여 하나님의 성품과 질서를 따라 살게 하는 데 있습니다. 잠언은 무질서한 삶의 경종을 울리고 준엄하게 충고하고 그 길을 돌이키게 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신앙적, 윤리적 미성숙 상태를 벗고 진정한 성숙으로 거듭나게 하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를 배우는 자들이 기억하기 쉽도록 시, 비유, 간결한 질문, 짧은 이야기, 격언, 수수께끼 등의 방식을 잘 배합하여 사용하면서 지혜를 마음에 내면하도록 돕습니다.
잠언의 핵심 단어는 지혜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알고 따라가는 것으로 경건한 삶을 위한 능숙한 기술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매우 실제적인 책으로서 일상의 다양한 주제들 가운데 무엇을 추구하며 어떻게 살 것인가에 관심을 둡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는 삼 장 육 절 말씀처럼 일상의 광범위한 주제들을 망라합니다. 지혜와 어리석음, 교만과 겸손, 공의와 보복, 게으름과 부지런함, 마음과 말, 가난과 부, 친구와 이웃, 사랑과 정욕, 분노와 다툼, 주인과 종, 삶과 죽음 등의 주제를 다루며 삶의 모든 곳에서 지혜 운동이 일어날 것을 의도합니다. 잠언이 삶의 다양한 주제들을 다룬다고 해서 개인의 행복 추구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참된 지혜는 불의에 눈 감고 자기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람에 부응하는 우직함입니다. 잠언 말씀은 자기 중심성을 넘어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인도하여 성경 전체의 주제인 하나님 나라로 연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자연 질서의 흐름에 맞춰 삶을 조화시키며 하나님을 닮아 정의, 공의, 공평 등 선하신 하나님의 질서와 성품을 따라 분별하고 행동하게 합니다. 잠언 말씀 묵상은 어쩔 수 없다고 여겼던 제약된 무질서한 삶에 질서가 잡히고 생명이 약동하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합니다. 이는 잠언의 주제인 여호와 경외로 이어집니다. 잠언은 여호와 경외로 시작하고 끝을 맺을 뿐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반복하여 강조합니다. 삶의 모든 주제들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일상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지혜는 이 일을 돕고 싶어하여 숨지 않고 지혜가 필요한 자들을 적극적으로 부릅니다. 시간과 공간을 만드는 창조의 과정에 하나님과 함께한 것이 지혜에게 기쁨이었듯이 그 시간과 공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돕는 것이 기쁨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잠언은 숨은 보화를 찾듯이 적극적으로 지혜를 찾고 사랑하라고 초대합니다.
잠언을 해석하고 적용할 때 기억해야 할 일은 개별 잠언들은 모든 시대 만고불변의 진리가 아니라 적절한 때와 상황에 맞는 진리로 잠언의 상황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절대적인 약속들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통상적으로 참된 상황들을 진술하면서 삶에 대한 안내 역할을 하고 있음을 유념해야 합니다. 모든 상황에 언제나 적용되는 약속으로 해석하지 않도록 성경의 다른 본문들을 해석하는 것과 동일하게 당시의 배경과 상황, 본문의 문맥을 고려해야 하며 개별 잠언들을 해석하고 적용하면서 서로 보충할 다른 잠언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월과 유월에 잠언 서른한 장을 모두 묵상하게 됩니다. 잠언에는 내 아들아 라고 부르면서 지혜교사로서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교훈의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를 이어 물려줄 가장 중요한 유산이 지혜이기에 오월 가정의 달에 가족과 교회가 함께 잠언을 묵상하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와 지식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그래서 잠언은 성공과 부를 얻는 길을 제시해주는 상담이나 참고사항 정도가 아니라 생사에 대한 문제입니다. 돌이키라 하실 때 돌이키고, 버리라 하실 때 버리며, 놓으라 하실 때 놓고, 멈추라 하실 때 멈출 각오로 잠언을 묵상하여 꿀 같은 유혹에 꿀 같은 말씀으로 맞서 이기며 빛 가운데 걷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